안녕하세요, 전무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이번 전시회에 새로운 모델 두 가지를 또 추가해서 전시하신다면서요.
네. 네. 네, 네.
어떤 어떤 모델들이죠?
저희가 이베코 기반의 칠이공 모델하고요. 그리고 이제 봉고 일 톤 기반의 오육공 모델을 갖고 나왔습니다.
아, 칠이공 모델이에요.
네.
보니까 이베코 기반으로 만드셨는데 얘는 요즘 뭐 칠구공, 팔이공, 팔오공까지 가는 시대인데 칠이공 short body로 해서 만드신 이유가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어, 요즘 이제 미연장 차량이 이제 short body를 이제 원하시는 고객들이 많다 보니까는 이제 그 칠구공과 팔이오, 구백의 이제 그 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운전하기 힘드시단 분들을 위해서 칠이공으로 이제 제작을 했습니다.
음, 아, 아시에르가 뭐 엄청나게 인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일단은 이제 운전의 편의성과 안전성 그 두 가지를 이제 두루 갖춘 차량이라고 보고요.
음,
그리고 이제 축하중 자체가 칠 점 이 톤 나오는 이제 국내에 들어와 있는 이제 총 중량이 이제 가장 튼튼한 차량으로 이제 또 고객분들한테 인식이 많이 됐고요.
아, 그렇죠. 예. 음,
그리고 이제 승용차 기반에 들어가는 adaptive cruise control이 또 이제 기본 적용이 돼 있다 보니까 장거리 운행하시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이제 편리한 기능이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아시에르 칠이공 모델 가격 어떻게 됩니까?
가격은 일억 천구백만 원이고요. 이제 풀옵션 기준으로 구백구십만 원 옵션 가격이 이제 추가됩니다. 대략 일억 삼천 조금 안 됩니다.
아, 그래요? 여기는 개소세, 교육세 다 포함되는 거, 부가세까지.
다 포함된 금액이고 이제 사 인승 모델입니다.
사 인승 모델.
네.
한 가족 다섯 명일 경우에는 한 사람은 뒤에서 차 몰고 와야 됩니까?
<laughs> 그러실 경우에는 이제 칠구공이나 한 단계 좀 더 큰 걸로, 네, 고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대안이 있네요.
네.
그리고 기본 옵션은 대략 어떻게 돼 있어요? 전기나 청수, 설비 같은 경우에.
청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백 리터가 들어가 있고요. 이제 외부 어닝 같은 경우는 이제 오 미터짜리가 이제 장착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길구나.
네. 배터리 기본 옵션은 빠져 있고요. 정우 인산철 이제 천이백 암페어, 그 다음에 솔라 팔백, 포채널 블랙박스 이렇게 하시면 옵션 가격은 이제 구백구십만 원 이제 추가가 됩니다.
아까 말씀해 주셨던.
네.
자, 알겠습니다. 제가 이제 한번 싹 설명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모델은 아씨에르 칠이공 모델입니다. 제일모빌에서 이번에 새롭게 야심차게 준비한 모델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긴 모델들보다는 이렇게 short body 모델이 저는 개인적으로 좋더라고요. 제 개인적인 취향입니다. 어떠세요, 여러분? 그 외형적으로는 이 벙커는 굉장히 디자인이 정말 좋습니다. 이거 장수석 대표님께서 직접 개발하시고 만들어서 이렇게 캐빈을 제작을 한 건데요. 기본적으로 유럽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벙커 솟아 올라온 벙커 천정 쪽이 이 출입구, 입구까지 쭉 떨어지는 그런 외부 디자인 컨셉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 내부에서의 이 머리 공간 높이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앞쪽 한번 볼게요. 이 발판이 있는데 이 발판 무시 못하거든요, 여러분. 여기에 skid plate 요거를 대야 돼요. 이게 없으면은 플라스틱 형태로 그냥 되어 있으면은 이게 미끄러져요, 잘. 그래서 이 skid plate를 꼭 두셔야 돼요. 그러니까 요거 잊지 않고 부착을 하셔서 사용 편의성을 좀 높여주신 했네요. 이쪽에 보면은 툴레사의 어닝인데 얘는 오 미터짜리입니다.
이걸 외부로 펼치게 되면은 굉장히 큰 공간의 휴식 공간을 외부에서 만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거죠. 외부에서 보실 수 있는 티비를 장착해 두셨어요. 티비를 안쪽에서만 고정해서 볼 수 있는 구조이기도 하고요. 밑으로는 푸시 타입이에요. 푸시로 하면은 이렇게 외부로 주방이 돌게 됩니다. 그리고 밑에 쪽으로도 보시면은 뭐 식기함, 간단하게 넣을 수 있는 그러한 식기함 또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된다라고 하면은 이것도 이렇게 좀 들어서 테이블로 좀 쓰면 좋을 것 같긴 해요. 이 둘 중에 뭐 어떤 거를 초이스하느냐, 이거는 좀 선택의 몫인 것 같은데 조금 이거는 개선이 되면 좋을 것 같긴 하고요. 바로 옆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한전 인입구죠. 한전 전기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옆으로 보시면은 수납 공간인데요. 자, 수납 공간입니다. 아, 수납 공간은 참 마음에 드네요. 이 사각 테두리를 쭉 보시면은 이 앵커를 다 박아 놓으셨어요. 그래서 이쪽에도 예를 들면은 뭐 스키나 스노우보드, 뭐 자전거 이 안쪽에 탑재를 해서, 요즘 전기 스쿠터도 있죠. 탑재를 해서 여기에 결, 결박할 수 있게끔 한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고, 이 안쪽으로 보시면 이게 뭔지 여러분들 되게 궁금하시죠? 아, 이거 실외기 박스예요. 이 안쪽으로 어차피 이 내부에 물건을 싣더라도 위쪽 공간은 조금 데드 스페이스, 죽는 공간들이 나오잖아요. 그런 거 다 감안을 해서 이렇게 안쪽에 실외기 공간을 둔 거는, 아, 이것도 없던 구조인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는 처음 보는 구조인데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안쪽에는 이제 또 별도의 시설들이 있는데 이렇게 포플라판으로 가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은, 아, 전기 시설인데 굉장히 깔끔하게 잘 마감을 했네요. 엠피피티 뭐 컨트롤러, 그리고 인버터, 밑에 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인산철 배터리 장착을 해놓은, 전용으로 이렇게 또 딱 마감을 해놓으니까 또 산뜻하고 또 깔끔해 보이긴 합니다. 자, 반대편으로 한번 한번 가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에어컨 실외기 전용 보관함이에요. 이렇게 또 전부 다 메쉬 타입으로 해서 통풍구 더 가지고요, 뜨거운 바람 빼낼 수 있게끔 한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아, 이렇게 해놓으니까 제법 괜찮네요. 그리고 뒤쪽 디자인이 마치 리무진 버스 디자인처럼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게 그렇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자, 반대편 수납도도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열게 되면은 관통하는 구조로 되어 있죠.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은 별도의 점공부가 있는데 워터펌프 관련되어 있는 점공부예요. 이 차에는 지금 청수 삼백, 그 다음에 오수 삼백 리터 되는 통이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일 대일로 맞췄네요. 그건 굉장히 바람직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청수지 있고 삼백 리터 되어 있고, 화장실 공간인데 화장실에서 사용한 오폐수 보관할 수 있는 카세트 카트리지 보관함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이제 안쪽에 들어가서요. 안쪽에 들어가서 내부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지상고가 좀 높죠. 그러다 보니까 바로 여기서 들어가기는 좀 불편해서 아, 전동 stepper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 단으로 되어 있죠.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 그리고 이 도어 같은 경우에는요, 이 순정 키 있잖아요. 이 데일리 누르게 되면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이 키로 열고 잠글 수 있는 그러한 구조로 어, 적용이 되어 있어요. 내부들었는데 가구가 일단 그 이전 포플러 합판 있잖아요. 이태리에서 수입한 포플러 합판을 사용한 가구를 적용을 했어요. 근데 이 가구는 네 가지 톤으로 소재로 또 교체가 가능하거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네 가지 소재로 가구는 변경이 가능합니다. 자, 지금 이제 적용하고 있는 게 walnut이에요. walnut 패트를 적용하고 있고, 라이트 그레이, 이건 이제 무광이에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화이트 펄, 그 다음에 진 그레이. 이것도 좋은 거죠, 사실. 뭐 하나로 딱 만들어 놓고 이거로 끝 이렇게 되면 조금 불편할 수도 있을 텐데, 마음에 안 들면 다양한 색상과 소재로 가구를 적용할 수 있다. 요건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외부에서 이 유럽 타입의 벙커 디자인 채용해가지고요. 어떠세요? 이 거실 공간에서 이 머리 공간은요, 이거 너무 아깝네, 사실. 이거 제 생각에는요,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면, 여기에서 그러니까 유럽 그 모터홈에는 좀 많이 있거든요. 이 벙커 베드를 뭐 이렇게 들어 올리고 내리고 뭐 할 수 있는 구성도 있긴 한데, 어차피 벙커를 뭐 이렇게 디자인했으니까 이대로 적용을 하되, 여기에서 선반을 양쪽에 가이드 뭐 레일이 있어서 이 정도까지만 해서 조금만 이렇게 빼내서 한 이 정도까지는 확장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안쪽 정말 공간 활용성 높게, 활용도 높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벙커 베드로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전문님께서 이건 좀 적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리고 일 열 한번 볼게요. 일 열은 순정 상태이긴 한데요. 어, 운전석에는 뭐 에어서스가 다 적용되어 있고 다 회전 기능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얘들을 다 돌려놓은 상태에서 이 거실 공간, 앞보기 시트, 그 다음에 사이드 시트가 있잖아요. 이렇게 앉게 되면은 다섯 명이 여기서 앉아서 사용할 수 있는 활용성 높은 거실 공간 마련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게 사 인승이라고 이제 증명되는 게 이 앞보기 시트 쪽인데요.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이 점식 벨트가 두 개가 제공됩니다. 자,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상판이 이렇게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이쪽 사이드에 앉아 있는 사람도 충분히 사용할 수가 있고, 위쪽에서 두 분, 뒤쪽에서 고정 침대가 있거든요. 두 분 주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그대로 이 상태로 사용하면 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렇게 이제 머리 공간이 있으니까, 여유가 있으니까 그런 개방감, 시원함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큰 장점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자, 상부로는 캐비닛장이에요. 캐비닛장 여유 있게 되어 있고, 반대쪽도 한번 볼까요? 캐비닛장. 자, 반대쪽도 이렇게 보시면은 음, 수납 공간 여유가 있습니다. 크게 잘 되어 있어요. 맥스 히터예요. 히터 조작 패널 저쪽에 되어 있고, 자체 개발한 겁니다, 제일모빌에서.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종합 컨트롤 패널 보드 쪽에 쪽에 다 되어 있는데, 오디오 시스템, 그 다음에 각종 조명하고 각종 기기들 사용할 수 있게끔 컨트롤 패널 제공되고 있습니다. 태양광 어떻게 지금 충전되고 있는지 볼 수 있는 그런 패널로 보시면 되고, 자, 주방 한번 이제 보여드릴게요. 주방 보시기 전에 이쪽 통로가 제법 넓게 빠졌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 동선 되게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상대적으로 좀 좁으면 뭐 진짜 이렇게 일하고 있으면 못 지나가잖아요. 주방 일을 하고 있을 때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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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스텝으로 가야 되는데 그러지 않아도 될 정도의 충분한 공간이 있다라는 거는 일단 잘했네요, 그런 부분들은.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은 캐비닛장인데 주방 전용, 이것도 저는 또 괜찮은 것 같아요. 제법 공간이 커서 넉넉해서 다양한 종류의 물건들 많이 넣을 수 있는 그러한 크기를 제공을 하네요. 주방 상판도 충분히 조리하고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넉넉한 공간입니다. 이게 이제 칠이공까지 나오니까 이런 공간이 제공되는 건데요. 원형 싱크볼에 그다음에 수전 제공하고 있고, 밑으로 볼게요. 밑으로는 전자레인지네요. 바닥에 안 둔 건 다행이네요. <laughs> 바닥에 뒀으면 정말 불편했을 텐데 중간부에 있어서 사용할 때는 뭐 그렇게 크게 불편하지는 않을 것 같고, 밑으로 보면은 양념장 사용할 수 있게끔 조금 높이는 낮네요. 깊이도 이제 왜냐하면 이거는 바깥쪽으로 외부 주방이 있기 때문에 이제 수납 공간 조금 피해를 보는 거죠. 자, 밑으로는 하부장입니다. 삼 단 서랍이 제공되고 있죠. 댐핑 기능 다 되어 있고, 급하게 나오느라고 아직 청소를 다 못했네요. 자, 이런 식으로 주방 구성이 되어 있어요. 싱크대 바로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데포드사의 슬림타워 냉장고입니다. 잘 되어 있죠. 이거 여성분들 되게 좋아하시죠? 공간 활용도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슬림하면. 자, 위쪽으로도 보시면 넉넉한 수납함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제가 봤을 때는 수납은 이쪽으로 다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밑에 쪽은 조금 공간이 작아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하네요. 화장실인데 화장실은 제법 넉넉할 것 같아요. 벌써 이 면적을 보니까. 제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고정식 변기도 있고요. 그리고 코너 세면대인데 코너 세면대는 전부 사출 방식으로 만든 부품을 이쪽 내부 쪽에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사용할 수 있는 세면대 크기예요. 생색만 낸 건 아니에요. 보통 이 정도 크기잖아요. 그래서 사용하지도 못하는데 진짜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세면대 크기를 가지고 있고, 샤워기 겸용 수전 같이 되어 있어서 여기서 뭐 일어나서 샤워해도 충분한 공간이에요. 높이가 나와, 나옵니다. 충분히. 이쪽에 수납 공간들 이렇게 제공하고 있고, 반대쪽 한번 볼까요? 이쪽 변기 위쪽으로도 이렇게 수납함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화장실은 굉장히 좋네요. 일단 넓어서 여유가 있으니까. 화장실 바로 좌측으로는요, 보시면 이렇게 옷장이에요. 아직 옷걸이는 못 걸어 놓으신 것 같은데 옷장이 아래 위로 이렇게, 이거 굉장히 큽니다. 생각보다. 밑에는 뭐 이불 같은 거, 위쪽에는 옷 걸어서 딱 걸어 놓으면 되는 옷장과 이불장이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벽면 쪽으로 보시면 이거 괜찮아요. 이 아이디어. 이렇게 해서 옷걸이입니다. 옷걸이 진짜 필요해요, 여러분. 사소한 시설이지만. 자, 이제 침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고정 침대인데, 자, 이렇게 좀 올라가실 때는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약간 계단처럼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후방 침실은 좀 높죠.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제 하부 쪽에 많은 양의 물건을 수납할 수 있도록 수납 공간을 키웠기 때문에 이제 구조적으로 이렇게밖에 뭐 만들 수는 없는 거죠. 기본적으로 침실은 보시면 별도의 이렇게 전용 도어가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있어서 이제 내부에서 조금 더 아늑하게 조용하게 주무실 수가 있고, 조명도 잘 설치되어 있고, 앞쪽으로 보시면 어때요? 티비장이에요. 티비장이 별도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피커도 좌우측으로 장-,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의 또 이 엔터테인먼트 시설 굉장히 훌륭하네요. 편안하게 이쪽에서 앉아가지고 이렇게, 아니면은 누워서 봐야 되겠네요. 이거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누워서 볼 수 있는 그런 자세가 다 나오니까, 물론 여기서 성인 두 분 주무실 수 있는 공간 제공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다양한 크기의 수납 공간 또 제공하고 있으니까 침실에서의 수납은 뭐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쪽 끝에도 보시면은 선반을 갖고 있는 또 선반장이에요. 그리고 이제 가장 후방 쪽으로는 아까 외부에서 보셨죠? 실외기 이쪽 밑에 쪽으로 장착이 되어 있잖아요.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템버도어로 딱 가려놨네요. 이렇게 상부 캐비닛장 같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일모빌에서 새롭게 출시한 이베코 뉴 데일리 모델로 만든 아씨에르 칠이공 모델 설명해 드렸습니다. 괜찮습니다. 가-, 가성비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내부 동선, 어, 나쁘지 않습니다. 사용하기에는 제법 편리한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네요. 무엇보다 가구를 내가 원하는 소재와 색상으로 변경할 수 있다는 거 네 가지긴 하지만 그 부분도 상당히 큰 장점인 것 같긴 합니다. 자, 이상으로 아씨에르 칠이공 모델 설명해 드렸습니다.